급성호흡부전 환자에게 산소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 Helmet Noninvasive Ventilation, Helmet NIV, 은 성인과 소아에게 모두 유효하고 안전한 호흡 보조를 위한 방법인가요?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은 급성호흡부전 성인 및 소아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안전하고 유효한 기술로 심의하였다. 성인 환자 근거의 수준 B, 소아 환자 근거의 수준 C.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 Helmet Noninvasive Ventilation, Helmet NIV, 은 급성호흡부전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수동식 의료용 산소천막, 머리 전체를 덮는 헬멧 방식을 이용하여 인공호흡기의 비침습적 모드로 기도 양압을 제공하는 기술이다. 신청 당시 동기술은 산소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환기요법, Noninvasive Ventilation Delivered by O2 Helmet 이라는 명칭으로 신청되었으나 임상에서 사용하는 표준 용어 등을 고려하여 소위원회 논의하에 현재와 같이 최종 기술명을 변경하였다. 평가 목적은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은 급성호흡부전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수동식 의료용 산소천막, 머리 전체를 덮는 헬멧 방식을 이용하여 인공호흡기의 비침습적 모드로 기도 양압을 제공하는 기술로, 본 평가의 목적은 동기술의 안전성 및 유효성을 확인하였다. 평가 방법은 체계적 문헌고찰을 통해 진행하였으며 문헌 검색은 코림드를 포함한 5개 국내 데이터베이스와 Ovid MEDLINE, Ovid EMBASE 및 Cochrane Library의 3개 국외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였다. 문헌 검색 전략에 의해 검색된 문헌은 총 1413편이었다. 문헌의 질평가는 Scottish Intercollegiate Guidelines Network, SIGN의 질평가 도구를 이용하여 수행하였으며, 이에 따라 질평가 결과와 근거의 수준을 선정하고 평가 결과를 기술하였다. 자료 분석 방법은 정성적 분석 방법을 기본 방법으로 실시하되 정량적 분석이 가능한 경우 메타 분석도 함께 실시하였다. 평가의 비뚤림, bias, 위험 최소화를 위해 문헌 검색부터 선택 배제, 질평가, 자료 추출은 두 명의 평가자가 독립적으로 수행하고 상호 보완하는 과정을 거쳤다. 평가 수행을 위한 모든 관련 사항은 소위원회의 논의를 통해 최종적으로 결정하였다. 평가 결과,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은 급성호흡부전 성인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안전하고 유효한 기술이다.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은 급성호흡부전 소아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소의원의 다수의원은 안전하고 유효한 기술로, 소의원의 소수의원은 아직은 연구가 더 필요한 단계의 기술로 평가하였다. 결론적으로 헬멧을 이용한 비침습적 양압 환기법은 급성호흡부전 성인 및 소아 환자의 호흡 보조를 위해 안전하고 유효한 기술로 심의하였다. 성인 환자 근거의 수준 B, 소아 환자 근거의 수준 C. 본 내용은 의과학연구정보센터, medric가 제공하는 에비페디아 근거 기반 임상질문 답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